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극값을 하나만 갖는다라고 했어요. 이 얘기는 fx의 cross point가 1이라는 말입니다. 그래서 fx의 모습이 이 1을 기준으로 해서요. 이 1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형태가 가능하냐면 얘를 이렇게 크로스해서 이렇게 접하는 형태가 되거나 아니면은 1의 오른쪽에서 접하는 이 둘 중에 하나가 가능할 겁니다. 이 fx는 g 도함수 x고요. 또한 g0은 0이다. 두 녀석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함수곱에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4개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요. Fx의 근이 현재 2개니까 gx의 근도 2개인데 1과 a를 지나면 안 됩니다. 일단 주어진 정보, 어째 되었든 이 식에서는 x-1에 x-a 제곱이 fx의 형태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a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이 되겠죠. 마이너스 뺍시다. 그리고 어차피 제곱을 하니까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 그리고 마이너스 8분의 3. 그러면 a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은 얘로 얘를 약분하게 되면 4분의 1이 되니까 a 플러스 2분의 1은 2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. 그러면 첫 번째로 여기 단계를 봤을 때 a가 0이 되면 안 되죠. 이건 버려야 됩니다. 왜 버려야 되냐면 가령 fx가 여기 0을 이렇게 접하는데 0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g0이 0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g0이 이 0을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가게 돼요. 그러면 근이 하나, 둘, 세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위배된다. 그리고 a가 a 플러스 2분의 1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것은 결국 a가 1보다 왼쪽에 있다는 얘기니까 이 그래프도 탈락하게 되죠. 결국 이 그래프만이 가능하구나까지 알게 됐습니다. 알게 돼가지고 우리는 그래프를 이제 확정지었다. 확정지어서 이게 fx고요. 여기가 마이너스 1. 아, 이게 또 의미가 있었구나 라는 거죠. 이렇게 의미가 있었구나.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3중근으로 가다가 이렇게 어디까지 내려가야죠? 여기까지 쭉 내려가야죠. 그래서 1이 되기 전까지 쭉 내려가서 올라가는데 x축은 대략적으로 이쯤에 있을 거고요. 그게 0이라는 녀석이었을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3중근이죠.
롤의 정리에 의해서 3대 1이 되어야 합니다. 이게 G1, G-1이죠. 이게 GX이고 요 함수값이 G-1이고 여기는 롤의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지금 1이니까 이 좌표는요. 이 좌표는 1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2죠. 2의 3분의 1만큼 간 것이다. 바로 이러한 이 점과 이 점을 합해라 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1에서 얘를 더하게 되면 결국 답은 3분의 2가 되게 됩니다.